로마서 12장 말씀 암송하겠습니다. 1절부터 8절까지 하고 또 9절부터 13절 추가해서 더 암송하겠습니다. 시작. 로마서 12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로마서 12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 아멘. 9절부터 13절 각절 두 번씩 하겠습니다. 시작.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대접하기를 힘쓰라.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대접하기를 힘쓰라. 9절부터 13절 시작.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대접하기를 힘쓰라. 로마서 12장 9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 아멘.
말씀 암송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반복입니다. 반복이고 언제까지 익숙하여서 무의식적으로 할 때까지 반복하는 거죠. 이걸 피아노 치는 것에 비유하면 제일 적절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피아노를 처음에 치면 도레미파솔파미레 도 미솔 미 도 미 솔 미 도, 이게 굉장히 어색해요. 그런데 이걸 계속 연습하다 보면 바이엘 정도는 그냥 눈 감고도 치죠. 체르니 10번, 30번, 100번, 40번 이렇게 치다가 이제 연주를 좀 할 때쯤 되면 악보를 다 외웁니다. 얼마나 많이 연주를 해야 악보를 다 외우겠습니까? 많이 연습하는 거죠. 또 우리 합창단 아이들이 또 정기 연주를 하는 걸 보면 악보를 열 몇 곡이나 되는 악보를 다 외우죠. 얼마나 많이 불러야 하겠습니까? 마찬가지로 말씀도 내 입에서 줄줄줄줄 흘러나오도록 계속 반복하면 내 입에서 흘러나오도록 반복될 때 그 다음에 뭐가 사냐? 악상이 살죠. 음악을 연주하는 사람들이 악보대로 연주하다가 이제 완전히 익숙해지면 살짝 빠르게도 했다가 살짝 느리게도 했다가 높게도 했다가 낮게도 하죠. 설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 전도사 때 설교할 때는 그 원고 읽기가 바빠요. 그냥 저거 원고 읽기가 바쁘지만 또 훌륭한 목사님들 보면 원고 보지도 않고 그냥 막 크게도 하고 세게도 하고 여유롭게 하죠. 이게 반복에 의해서 생기는 거니까 로마서 12장 5월 한 달 동안 완전히 입에서 익도록 반복해 보시면 좋겠다 싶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민수기 30장 1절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수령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사람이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깨뜨리지 말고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이행할 것이니라. 또 여자가 만일 어려서 그 아버지 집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 서원한 일이나 스스로 결심하려고 한 일이 있다고 하자. 그의 아버지가 그의 소원이나 그가 결심한 서약을 듣고도 그에게 아무 말이 없으면 그의 모든 소원을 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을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아버지가 그것을 듣는 날에 허락하지 아니하면 그의 서원과 결심한 서약을 이루지 못할 것이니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였은즉 여호와께서 사하시리라. 또 혹시 남편을 맞을 때에 서원이나 결심한 서약을 경솔하게 그의 입술로 말하였으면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고 그 듣는 날에 그가 아무 말이 없으면 그 소원을 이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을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는 날에 허락하지 아니하면 서원과 결심하려고 경솔하게 입술로 말한 서약은 무효가 될 것이니 여호와께서 그 여자를 사하시리라. 과부나 이혼당한 여자가 여자의 소원이나 그가 결심한 모든 서약은 지킬 것이니라. 부녀가 혹시 그의 남편의 집에서 서원을 하였다든지 결심하고 서약을 하였다 하자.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고도 아무 말이 없고 금하지 않으면 그 서원은 다 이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은 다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는 날에 무효하게 하면 그 서원과 결심한 일에 대하여 입술로 말한 것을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나니 그의 남편이 그것을 무효하게 하였은즉 여호와께서 그 부녀를 사하시느니라. 모든 서원과 마음을 자제하기로 한 모든 서약은 그의 남편이 그것을 지키게 할 수 있고 무효하게도 할 수 있으니 그의 남편이 여러 날이 지나도록 말이 없으면 아내의 서원과 스스로 결심한 일을 지키게 하는 것이니 이는 그가 그것을 들을 때에 그의 아내에게 아무 말도 아니하였으므로 지키게 됨이니라. 그러나 그의 남편이 들은 지 얼마 후에 그것을 무효하게 하면 그가 아내의 죄를 담당할 것이니라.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규례니 남편이 아내에게 아버지가 자기 집에 있는 어린 딸에게 대한 것이니라. 아멘. 서원에 관한 것입니다. 레위기에도 마지막에 27장에 서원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고 또 다른 성경에는 서원을 지켜야 된다. 서원하였거나 맹세하였으면 반드시 지켜야 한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30장에 있는 이 말씀은 서원을 반드시 지켜야 하지만 서원이 성사되지 않을 수 있는 몇 가지 조건들을 이야기합니다. 전체적으로 읽은 것은 어린 딸, 시집가지 아니한 딸이 어떤 소원을 했을 때는 아버지의 허락을 득해야 된다. 아버지가 허락하지 않으면 그 소원은 무효이며 지키지 않아도 된다라는 내용이고, 또는 아내가 소원을 했을 경우 남편이 그것을 듣고 허락하지 않으면 그 소원은 무효가 되어서 지키지 않아도 죄가 되지 않는다. 그러나 과부나 이혼한 여인이 소원을 하였으면 남편이 없기 때문에 그 소원에 대한 책임을 자기 신이 져야 되니까 반드시 지켜야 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남편이 아내의 소원을 들었는데 들었을 때는 가만히 있다가 몇 날이 지나서 이렇게 지켜오려고 해보니까 이게 좀 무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안 한다라고 하면은 그 모든 죄는 남편이 져야 된다.
그러면 서원은 하나님께 하는 거지만 그 서원을 하는 그 당사자, 여기 나오는 당사자는 다 여인이고 어린 딸이고 그리고 이제 과부나 이혼한 여인에 대한 이야기죠. 무슨 관계 속에 있습니까? 책임 관계 속에 있는 이 책임자, 보호자, 그리고 가장에게 허락을 받아야 된다라는 내용이 서원으로 특례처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기를 서원한 건 지켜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서 뭐 서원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약속하십시오라고 하면은 예수님이 맹세하지 말라고 하셨으니 맹세하지 않습니다 라고 하기도 하고, 또 어떤 분들은 이제 뭐 헌금, 작정헌금, 작정했으니까 지켜야 된다 이렇게 말하면 또 안 지켜도 된다 이렇게 말해서도 아니 될 이야기겠지만, 이 본질적으로 서원을 왜 하는지를 물어봐야 되죠. 서원을 왜 합니까? 보통 어떤 특별히 소원이 있을 때 서원을 합니다. 그렇죠? 한나가 아들을 주시면 아들을 바치겠습니다. 근데 아들 달라고 해놓고 아들 바치는 서원은 좀 과했지 않습니까? 아들을 주시면 아들 팔을 바치면 안 되는구나. 뭐 아들을 주시면 뭐 내 밭을 드리겠습니다. 내 땅을 드리겠습니다. 집을 드리겠습니다가 아니고, 한나는 아들을 주시면 아들을 하나님께 드려 젖을 떼면 하나님 전에서 지내게 하겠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한나는 아들이 갖고 싶은 게 아니라 아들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고 싶었기 때문에 서원을 하였지요. 그러나 대부분 그 외의 서원들은 어떻게 합니까? 내가 얻고자 하는 소원이 있습니다. 내가 얻고자 하는 바람이 있어요. 우리 아들 대학 합격하는 거, 또 뭐 우리가 병에서 낫는 거, 우리가 또 어떤 큰 프로젝트의 사업을 기획하고 있는 하나님 이것만 허락해 주시면 내가 이거 대박 나면 교회를 지어드리겠습니다. 우리 이런 서원은 아주 잘하죠. 로또 당첨되면 하나님 내가 1억 드리겠습니다. 이런 서원은 잘하죠. 그죠? 다행히 당첨이 안 돼서 다행이죠. 여러분 당첨되면 더 큰 시험이 듭니다. 1억 드리겠습니까? 그 쉽지 않아요. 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서원은 하나님께서 왜 서원에 대해서 이렇게 반려시키는 것에 대해서 얘기하냐면, 여기 보면 여자가 만일 어려서, 여기 어리다란 말, 나아르란 말인데, 네아림이라는 이 표현은, 네우림이라는 표현은 이제 철이 없어서 처녀이죠. 아가씨이기 이전에 소녀, 청소년입니다. 아직 어리면 어떻습니까? 그냥 말을 막 할 수 있어요. 그죠? 남녀가 사랑에 빠져서 서로 사랑하면 오빠가 별도 따줄게. 그 별 딸 수 있습니까?
예? 달도 따줄 것 같이 얘기하지만 딸 수 없잖아요. 진짜 따달라 그러면 어떡할 건데요. 그게 말도 안 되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아버지가 그걸 절제시키는 거예요. 거기에는 마음의 감정이 말로 표현될 때 과하게 표현되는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거 하지 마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어떤 바라는 바가 크고 소원이 크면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약속도 그냥 허황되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거는 뭐 지킬 수도 있고 안 지킬 수도 있는 일이겠지만 못 지키기도 하는 일이겠지만, 최근에 어떤 분은 이제 성경을 읽으니 너무 좋아서 내가 백독을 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딱 서원하듯이 얘기하는, 이게 생각보다 안 쉽거든요. 쉽습니까? 천절 암송하겠습니다 하고 훅 던져요. 이거 서원이 아니고 허언입니다. 사실은 가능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게 굉장히 어려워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런 경우에 함부로 뭘 걸듯이 하지 마라. 왜냐하면 이 함부로 하는 일이 일어나면 어떤 사회가 되냐면 사람들이 다 허언증에 빠집니다. 그냥 지키지 못할 말을 마구마구 해대는 거죠. 이러면 그 사회가 신뢰 사회가 안 되죠. 허망한 사회가 되는 겁니다. 내가 이거 다 해줄게, 다 사줄게, 차 사줄게, 집 사줄게, 서울대학교 총장 시켜줄게, 이런 것들은 해서는 안 된다. 그런데 그거 할 때 뭘 거느냐면 하나님의 이름도 건다라는 말이죠. 그걸 못 지키면 내가 네 아들이다, 네 성을 간다, 내가 너가 아버지 아들이다, 이런 말까지 하는 이 사회가 어떤 사회입니까? 그냥 헛된 말을, 헛말을 많이 하는 사회가 되니까 무책임하게 어떤 목적을 두고 경솔하게 또는 과하게 말을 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나실인의 서약도 마찬가지고 또 맹세하는 서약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랬을 때 레위기나 이 민수기나 또 성경 몇 곳에서 서원과 관련돼서 얘기할 때는요, 철회가 불가능한가? 아닙니다. 민수기 30장에는 여인의 경우에 그 보호자 되는 남편과 그의 가족의 가장되는 아버지가 허락을 득해야만 그것이 가능하다라는 것과, 내 남편이 서원을 듣고 가만히 있어요. 그래 해봐 라고 얘기했는데 하다 보니까 못 지키겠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만해 라고 하면 그 책임은 누가 져야 되느냐? 남편이 져야 된다. 그 책임 소재에 대해서 한다는 말의 의미는요, 사람이라고 하는 존재는요, 다른 짐승과 달리 말을 하는데 이 말이 자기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은 분량의 말을 할 수 있는 언어의 능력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짐승은 그 의성어를 내거나 의태어를 내거나 그냥 소리를 냅니다. 짖는다 혹은 운다 혹은 우지짖는다 뭐 이런 표현을 쓰는데 짐승이 소원하지 않아요. 옥상에 있는 악어가 탁 보면서 뼈 두 마리만 주면 안 짖을게요, 뭐 그러지 않아요. 뼈 두 덩어리 한 덩어리만 더 주면 안 짖을게요 라고 말하거나 혹은 또 뭐 간식 하나만 더 주면 오늘 조용히 그냥 짜져 있을게요. 그렇게 자기가 미래를 내다보고 어떻게 하질 않아요. 행동에 대한 예측은 해요. 지금 이쪽으로 달려가면 내가 넘어지겠구나, 떨어지겠구나, 이 정도 예측은 하지 말을 하는 존재가 아니잖아요. 근데 사람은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한 이야기조차도 할 수 있는 언어 능력자입니다. 그래서 소설을 만들기도 하고 시를 짓기도 하고 많은 문학가들이 이 판타지, 이 상상이 날개를 펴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이 상상이 너무 과해지면 우리가 현실을 위배하게 되는 거죠. 그게 서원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말을 마구마구 해서 이걸 해주면 이걸 하겠습니다, 이걸 해주면 이걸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제게 그런 류의 서원이나 말을 한 사람이 한두 사람이겠습니까? 목사님, 제가 교회 지어드리겠습니다. 아이고, 그래요. 목사님, 제가 평생 새벽기도 하겠습니다. 아이고, 그래요. 나도 못 지킬 거를. 목사님, 이제 백독 하겠습니다. 속으로 아이고, 그래요. 대놓고는 말하지 못하겠지만 속으로는 해나 하겠다 하고 나서 얘기하자 이러고 싶은 이야기들이 한두 개겠어요. 그러니 가급적이면 어떤 이야기를 할 때는 신중하게 말하고 말을 했으면 지켜야 되고, 왜냐하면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니 식언하지 아니하시고 하신 말씀은 반드시 지킨다고 말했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존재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내가 말을 하면 내 말이 실현되도록 노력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닮아가는 겁니다. 사람이 신을 닮는다라는 말의 가장 큰 의미는 신뢰가 형성되는 것을 신닮음이라고 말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의 신용이라고 하는 것은 말이 지켜져야 되니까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하죠. 말을 할 거면 지키고 지키지 못할 거면 말을 하지 말아라. 그 유대인들의 비즈니스 10계에 나와 있는 1계명이 그거예요. 함부로 사인하거나 서약하거나 맹세하지 말라. 함부로 계약하지 말라. 우리 조상들은 하나님과 계약한 조상이다. 그렇기 때문에 계약에 신중하라가 유대인 비즈니스 1계명이에요. 오늘 우리가 계약할 때 어떻게 합니까? 계약서 수십 장을 들여다 대놓고 마지막에 사인만 하잖아요. 여러분, 그 큰 돈 빌리는데도 은행 가서 보면요, 계약서를 여러 장 가지고 와서 읽어보라고 하지도 않습니다. 옆에 들었음이라고 그냥 덮어쓰기, 들었음, 확인하였음, 그리고 사인하고, 사인 한 30개 하면 1억이 나와요.
우리 안 읽어봅니다. 보험계약이요? 안 읽어봐요. 정작 보험 타려고 턱 가보면 이거는 특약에서 빠졌습니다. 얼마나 황당합니까? 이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는 이 특징이 뭐냐? 허언증이 있다라는 거죠. 보지도 않고 그냥 확인하고, 듣지도 않고 확인하고, 확인하지도 않고 그냥 이 사인하는 이런 것들을 성경이 말하고 있는 내용들을 한번 생각해 보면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5장에 또 옛사람에게 말한 바 헛맹세를 하지 말고 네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 하였다. 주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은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발등상임, 하나님의 보좌이며 땅으로도 하지 말라. 하나님의 발등상이며 내 머리로도 하지 말라. 이는 내가 한 터럭도 희고 검게 할 수 없음이라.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다 아니다 하라. 왜 이렇게 두 번만 말했느냐 하면 유대인들의 습관에 맞나 맞다, 진짜 맞나 맞다. 세 번째 물을 때는 맹세할 수 있나 이렇게 물어요. 유대인들의 언어 습관에 세 번을 곱씹어 물을 때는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맹세를 하게 합니다. 그러면 이름만 겁니까? 하나님 앞에 확인할 수 있나? 맞다니까. 그래서 세 번째 걸 때는요, 뭐 걸래? 라고 걸어요. 그 뭘 걸래? 그러면 내 집을 걸게, 혹은 내 겉옷을 걸게, 혹은 내 뭐 돈 10,000원 걸게. 우리도 뭐 주일날 울기 안 울기 10,000원 빵 하잖아요. <laughs> 안 울어야 되는데 눈물이 날 것 같으면 미리 예약하잖아요. 목사님 울 거죠? 묻잖아요. 두 번만 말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맞나 맞다, 맞나 맞다, 진짜 맞나 그러면 확인해 볼게, 이렇게 돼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생은요, 무엇든지 확실한 게 없습니다. 내가 확실하다고 여기는 게 진짜 확실하던가요? 엊그제만 해도 우리 어떤 소그룹 모임 가가지고 내가 말 안 했는데 자꾸 저보고 말했다 그러더라고요. 저 안 했어요, 안 했어요. 목사님이 말했잖아요 라고 얘기하니까 그 상대방이 군사님 며칠 전에 저한테 직접 하셨잖아요 그러잖아요. 자기는 확실하다고 얘기하는 거를 자꾸 믿어요. 믿을 때 뭘 거느냐? 하나님의 이름을 거는 거죠. 이 말의 의미는 뭐냐면 인간은요, 약해요. 약여. 참으로 약해요. 그렇기 때문에 뭘 해도 정확하고 뭐 누가 이런 말하잖아요. 저 사람은 어처구없다. 말하면 반드시 지킨다. 그렇다 할지라도 어길 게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있습니다. 목회자를 쳐다보면서 저 목사님 잘 지키나 안 지키나 보자 해서 열심히 지켜보죠. 저 못 지킬 거예요. 근데 거기 실망해가지고 목사님이 저럴 줄 몰랐다, 목사님이 저럴 줄 몰랐다 라고 하기보다 그게 인생이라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우리는 말한 거를 지킬 수 있는 하나님만큼은 안 돼요. 그러니 하나님이 뭐라고 하냐? 가급적이면 아끼고 가급적이면 책임질 사람들과 함께 의논을 하고, 그리고 되도록이면 할 수 있는 만큼을 해라 라는 거죠. 서원, 내가 원하는 것이 크다고 해서 큰 걸 걸면 우리는 하나님과 늘 거래해야 되잖아요. 구약 성경 전체에 인간이 하나님께 뭘 거래해서 제대로 성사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인간에게 거래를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죠. 내가 너를 복되게 하겠다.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겠다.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게 하겠다. 하나님이 약속하셨습니다. 쪼개어진 짐승 사이로 하나님이 지나가셨어요. 그러니 이 말 전체의 의미는 뭐냐면 너희는 내게 약속해서 지키기 어려운 존재다. 내가 약속할 테니 내 약속 붙들어라. 이 성경 말씀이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하나님의 서원이라고요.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걸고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라는 서원한 하나님의 서약책이라고요. 이 약속 붙드시고 우리는 불필요한 서원이나 서약을 하기보다 이 약속 붙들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역사하시고 응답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를 지내면서도요, 우리 입에서 하나 함부로 막 뭘 서원하듯이 말하기보다 하나님의 뜻을 말하시고, 어떤 바라는 바가 있다면 하나님의 계획을 기대하시고, 또 하나님께 뭘 드리고 싶다면 마음으로 결정하여서 선하게 드리시고, 입으로 말하고 드리면 서프라이즈가 아니잖아요. 기왕이면 좋은 거 드리더라도 잘 숨겨놨다가 하나님 짜잔 하고 드리면 얼마나 멋있겠어요. 그러니 하나님 100만 원 드릴게요 라고 했는데 100만 원 들고 오는데 아까운 마음이 들면 이 마음은 이미 내게 돼버렸지 않습니까? 마음으로 작정했다가 하나님 내 마음 잘 간직했다가 하나님께 이렇게 드리면 얼마나 좋겠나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모든 것이 욕심에서 나오잖아요. 욕심이 있으니까 걸고, 욕심이 있으니까 더 큰 걸 요구하고, 우리 마음의 욕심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서약을 들으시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 바라고 기도하고 소원하는 것들이 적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무리가 되게 뭘 요구할 때가 많고 또 하나님께 작정할 때가 있는데, 우리 주님께서 그것을 걸고 우리 소원을 들어주시는 분이 아니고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고 먼저 우리에게 목숨을 주신 분이 주님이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주님께 얻어낼 것이 많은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줄 것이 훨씬 더 많은데 우리는 성급하여서 다급하여서 또는 욕심이 많아서 더 큰 것을 부르짖을 때가 많습니다. 저희들이 현실에 직시하여서 말과 행실이 같게 하시고 말을 했다면 지켜내게 하시고 헛된 말을 입 밖으로 내지 않는 우리 하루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가 진실하고 정직하고 순결하기를 소망하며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 수요일인데 우리 자녀들 위해서 303 비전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암송학교가 어제 다시 1단계 11기가 개강되었고 정말 전국에 자녀들 키우고 자녀를 말씀으로 키우려고